예, 안녕하십니까. 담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요, 우리가 4월 16일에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되는데 그 온라인 개학 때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좀 더 이제 헤매지 않고 학교 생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찍어 올리게 됩니다. 우선 4월 16일 목요일과 4월 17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온라인 개학 예행 연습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의 수업은 여러분들께서 자율로 들으셔도 아무 상관이 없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출결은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온라인으로 조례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온라인으로 종례하고 이것 두 가지는 반드시 참여해 주셔야 돼요. 자, 어떤 식으로 참여하느냐? 여기 경희고등학교 리로스쿨 들어가셔가지고 수행대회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그날 해당한 날짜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4월 16일이면 4월 16일 목요일 조회라는 항목을 찾습니다. 이걸 참가할 수 있는 시간은 아침 8시부터 9시까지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다가 게시물을 하나 남기면 됩니다. 글쓰기 하신 다음에 출석합니다 하고 내용에도 출석합니다 하고 저장해 놓으시면은 여러분 출석 되신 겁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시간에 선생님이 디스코드에 있다면은 디스코드에서 뭐 전달사항 같은 것을 한번 확인하시고 하실 것을 하시면 됩니다. 종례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조회를 한 것과 마찬가지로 나가셔가지고 종례 시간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가 되면은 뭐 롤을 하시든지 아니면 학원에 가 있든지 그거 잠깐 멈추시고 이 시간이 되면은 잠깐 글을 남깁니다. 그래서 글을 남기실 때 마찬가지로 글쓰기 누르고 거기서 제목에다가 그리고 내용에다가 오늘은 몇 개 수업을 수강했습니다 하고 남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본인이 수강하신 수업 개수를 적어두시면은 아, 지금 선생님들이 보기에도 이 친구가 수업을 잘 듣고 있구나 안 듣고 있구나 확인하기 좋을 겁니다. 자, 요거는 16일부터 매일 하시는 겁니다. 주말 빼고요. 월, 화, 수, 목, 금 이제 매일 하시면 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EBS 온라인 클래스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수업을 듣는 겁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아직 안 된 게 많이 있던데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우리 반 친구들 중에서 지금 약 7, 8명 정도가 이 온라인 클래스에 수업 수강 신청이 안 돼 있어요. 클래스는 여러분이 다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런 화면이 지금 뜨고 있을 겁니다. 근데 뭐가 안 된 거냐면요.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과목이 쭉 나와 있는데 이 과목들을 하나하나 클릭하셔가지고 수강 신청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과목만 듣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모든 과목을 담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사라면 클릭하신 다음에 수강 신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통합사회 같으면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딱 하나 선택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선택 중국어, 선택 일본어가 있습니다. 우리 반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를 하는 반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본어는 담지 마시고요. 절대 담지 마시고요. 중국어만 선택해가지고 수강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지금 담을 수 있는 과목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과목을 가방에다가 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렇게 담으시면 일단 수강 신청을 할 준비가, 수강을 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이제 4월 20일부터, 그리고 본인이 굳이 일찍 듣고 싶다면 그 이전에 4월 16일부터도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주별로 정해진 시간에 수업을 들으면 되는데, 과목별로 이렇게 정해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수업도 있어요. 한국사 같으면 선생님이 이미 4월 16일부터 26일까지는 요 수업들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는 요런 수업들을 들으시면 됩니다 하고 정리를 해놨는데, 그런 게 없더라도 학교에서는 이렇게 시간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시간표를 여러분들 있는 디스코드 방에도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 요거를 보시고 참고 삼아 가지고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권장입니다. 지금 우리가 오프라인 시간표, 그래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정해놓고 수업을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에 따를 필요는 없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뭘 들을지 모르겠다, 지금 어떤 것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요거에 맞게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한국사를 듣고 통합과학을 듣고 음악을 듣고 이 순서를 들으면 되겠다고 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 끝에 영어가 붙어 있습니다. A, B, C 이런 게 붙어 있는데 이거는 실제 학교 수업에서 선생님들을 구분하기 위한 것으로 지금 우리 수업에서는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A, B, C를 구분할 필요 없이 앞에 과목 명칭만 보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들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하나 좀 유념하실 부분은 우리 학교 수업에 맞춰서 지금 시간표를 운영하다 보니까 쉬는 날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당장 우리가 이번 주 수요일 4월 15일 같은 경우에도 공휴일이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온라인 수업을 찍는 거는 일일이 이런 공휴일까지 반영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시간표를 짜지는 못했습니다. 요건 좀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수요일이 공휴일이다라고 한다면 실제 학교에 나오실 때는 이 수요일 수업은 아마 안 들을 겁니다. 그쵸? 없는 겁니다. 그냥. 근데 온라인 수업에서는 선생님들이 매주 그것까지 감안해서 몇 반은 수업이 없으니까 이번 주 2개만 들으세요. 몇 반은 수업이 있으니까 3개 들으세요. 일일이 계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다 기본적으로 이제 평일이 다 모두 평일이라고 치고 수업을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걸 분간해서 들을 수가 있다면은 그 날짜에 맞게 어떤 건 듣고 어떤 건 안 듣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가급적이면은 그냥 그 주 수업은 그 주에 다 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계산을 하면서 들을 수 있다면 계산해서 이제 노는 날에 맞게 들어라.
하지만 계산하는 게 어렵다 싶으면은 가급적 이 주에 해당하는 과목들은 다 체크해서 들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해서 체크해서 들으시게 되면은 선생님 화면에서도 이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확인해 가지고 강좌 관리에 들어가서 여러분 누가 듣고 누가 안 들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적어도 주말까지는 그 주의 수업들을 다 들어야 되고요. 만약에 그 주 수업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월요일이 되게 되면은 선생님들이 일주일 단위로 결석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 시간에 없었다고 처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출결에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학교 수업 같으면 여러분이 뭐 갑자기 없어졌어요, 화장실에 갔다가 안 왔어요 해도 뭐 그냥 어디 안 갔으면 사고 안 났으면 괜찮겠거니 하고 넘어가지만은 온라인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의 출석 결석이 기록에 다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리에 없었다, 수업을 듣지 않았다면 결석 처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입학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게다가 온라인 개학으로 치자면 아직 입학도 안 한 친구들인데, 아직 개학식도 안 한 친구들인데 학교 시작부터 지금 결석, 그것도 그냥 결석도 아닌 학교에서 인정하지 않는 미인정 결석이 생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출결에 꼭 신경 써가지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실제 듣는 시간은 낮이건 밤이건 새벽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들으시고요. 다만 온라인 조회와 그 다음에 온라인 종례가 아침과 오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염두한다면은 실제 학교 생활과 비슷하게 수업을 듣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좀 듣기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실제 수강 신청과 실제 수업 듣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